Be, Do, Have. 영어에서 중요한 동사 가운데 be동사, do 동사, have 동사가 있습니다. be동사는 존재를 의미하고 do 동사는 행위를, 그리고 have 동사는 소유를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의 동사를 우리의 삶과 연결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 비동사의 삶이란 자기 규정과 관계가 있는 삶일 것입니다. 즉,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에 대한 물음에 답을 하며 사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do 동사의 삶인데요. 이것은 분명한 자기 규정에 따라 행동하고 실천하는 삶을 말합니다. 스스로에 대한 확실한 정체성의 바탕 위에서 목적을 따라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삶일 것입니다. 셋째로 have 동사의 삶인데요. 이것은 열매를 거두는 삶을 의미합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에 따라 행동한 삶에 대한 확실한 결과를 얻는 삶을 말하죠. 이 세 가지 삶의 완전한 모델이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한 그리스도로서 자기 규정이 분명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가르치고 복음을 전하고 약한 자를 고치시며 자기 규정에 합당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시며 인류의 구원이라고 하는 확실한 열매를 거두셨습니다. Be, Do, Have. 존재와 실천과 열매. 이 중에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물론 완벽할 수 없는 인간에게 있어서 이 셋의 균형을 완벽히 유지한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잘 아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는 나이가 들면서 do나 have에 비해 be에 더 관심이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살면서 얼마나 많은 열매를 거두는가 보다 내가 그분 앞에 어떤 존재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문제에 더 집중하고 싶다는 말입니다.
공곡유란이라고 하는 공자에 관한 일화가 있습니다. 공곡유란이란 빈 골짜기에 난초의 향기가 그윽하다는 말입니다. 공자는 삼십여 년을 천하를 다니면서 칠십이 명의 제후들을 만나 자신의 정치 철학을 설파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에 귀 기울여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실패를 경험한 공자가 낙심 중에 노나라로 향하던 중에 인적이 없는 골짜기에서 난초를 만나게 됩니다. 아무도 보아줄 사람이 없는 공곡, 빈 골짜기에서 홀로 핀 난초가 그윽한 향기를 발하는 것을 보죠. 공자는 잡초 속에 묻혀 애처로이 피어있는 난초를 보면서 자신의 처지를 느끼게 되죠. 그리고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빈 골짜기에서 그윽한 향기를 발하는 난초와 같은 삶을 살겠다고 결심을 하고 낙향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학문에 정진하게 됩니다. 그 후에는 자신이 찾아다니지 않아도 전국에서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제자가 무려 삼천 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더 이상 섭섭해하지 않고 골짜기의 난초처럼 자족할 줄 아는 군자가 됩니다. 공자의 논어에 제일 처음 나오는 아주 유명한 귀절이 있죠. 배우고 때때로 그것을 익힌다면 그 어찌 기쁘지 않겠는가. 내 뜻을 아는 벗이 먼 곳에서 찾아온다면 그 어찌 즐겁지 않겠는가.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섭섭해하지 않는다면 그 어찌 군자라 하지 않겠는가. 처음에는 배움의 기쁨을 말하고 다음에는 친구가 찾아오는 것의 즐거움을 말합니다. 그리고 느닷없이 군자에 대해서 언급을 하죠. 이 세 문장을 얼핏 보면 전혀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공자의 공곡유란의 일화를 통해서 보다 깊은 이해에 도달하게 됩니다. 공자는 한때 do와 have에 집중한 삶을 살았습니다. 자신이 꿈꾸는 이상적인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 삼십여 년 동안 치열하게 행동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실패를 경험하며 낙향을 하죠. 그리고는 배우고 익히는 것이 주는 기쁨 속에 스스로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 결과 더 이상 찾아가지 않아도 사람들이 그를 찾아오는 즐거움을 누리게 되고 그의 성과에 대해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해도 섭섭해하지 않는 경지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열매 맺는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실천하는 믿음도 강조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실천과 열매는 올바른 존재를 근거로 했을 때 더욱 가치를 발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do 동사의 삶과 have 동사의 삶에 더 큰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기 위해서 be 동사의 삶에 더욱더 집중하며 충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